네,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장중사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저희 소대원들이 저 전역할 때 요거 선물로 준 전투복 한번 입어봤는데요. 왜 입었느냐? 어, 옛날 생각도 나고, 음, 오늘 지금 새벽 여섯 시 조금 넘었는데, 그, 뭐야, <clears throat> 유튜브에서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뭐, 구독자 천 명 넘은 걸 축하한다. 그러면서 뭐, 아무튼 뭐 벌써 천 명이 됐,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와서 제가 기념으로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드릴 말씀은 세탁소를 이용할 때 군복 입고 생뚱맞지만 그래도 좀 정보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세탁비를 아끼는 방법 두 가지 내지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뭐 이제 구독자 천 명 정도 됐으니까 그래도 가끔 저희 채널에 들어오셔서 저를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음, 뭐 세탁 정보야 뭐 제가 아는 것들을 공유하면 되지만 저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아직, 어, 제대로 말씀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앞에 정보는 유익한 거니까 모든 분들 와서 보시고 뒤에 제 이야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어, 조금 그래도 저희 채널 와서 보, 보시는데 좀 더 불편함 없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어, 세탁소를 이용하면서 세탁비를 아낄 수 있는 팁 첫 번째, 그 니트류들 중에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 이상, 제가 그냥 겨-, 세탁 경험상 그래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집에서 세탁해도 되는 거거든요. 가정에서 손세탁하거나 아니면 망, 세탁망에다 넣어서 세탁기로 돌려도 뭐 전혀 수축이 되거나 망가지지 않는 그런 니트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가정에서 니트 세탁비 뭐, 뭐 한 다섯 벌만 해도 벌써 뭐 사천 원, 오천 원씩만 잡아도 얼마, 얼마예요? 한 이, 삼만 원씩 되겠죠. 그리고 그 니트 같은 경우에는 또 뭐 한 두세 번만 입어도 바로 드라이클리닝 해야 되는데, 이게 집에서 세탁할 수 있는 니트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그 드라이클리닝 맡-, 맡기시기 전에 안에를 한번 이렇게 옷을 살펴보시면 손세탁 가능 표시가 있거든요. 이 표시 있는 거는 굳이 <clears throat> 그 드라이클리닝 맡기는 것보다 오히려 집에서 손세탁 하시거나 세탁기로 도-, 망에 넣고 돌리시는 게 더 깨끗해요. 그리고 더 위생적이고, 어, 아무튼 얼룩 제거도 더 잘 되고, 왜냐면 집에 있는 물 세탁기가 세척력이 그 업소에 있는 드라이클리닝 기계보다 훨씬 높아요. 훨씬 세척력이 높아요. 네. 망가질까봐 드라이클리닝을 맡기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유표시 있는 것들은 집, 집에서 손 세탁하시고 기계로 세탁하시면 좋다. 다음 두 번째, 이 그 청바지 같은 거, 청바지 같은 것도 보면 그 비싼 청바지 수축되신다고 그 저희 세탁소에 맡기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음, 청바지 집에서 세탁하셔도 수축 안 돼요. 만약에 집에서 세탁했는데 수축되는 청바지는 세탁소에 갖다 주셔도 수축돼요. 예. 물론 뭐 세탁실에, 세탁소에선 다림질을 하기 때문에 조금 펴질 수 있겠지만, 집에서 세탁했는데 줄는 청바지는 세탁소 가도 줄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세탁소에서 청바지를 세탁할 때 보통 찬물로 세탁하거든요. 찬물로? 짧게. 세탁 시간도 길지 않아요. 다른 것들은 뭐 세탁 시간이 이십 분, 뭐 길게는 삼십 분, 뭐 더 길게는 사십 분씩 세탁 기계 돌아가는데, 청바지는 삼 분? 짧게. 어떤 거는 일 분? 뭐 일 분에서 오 분 내외로 아주 짧은 시간에 차, 찬물로 세탁을 하거든요. 세탁소에서 청바지를 맡기신다고 해서 손 세탁하지 않아요. 기계에다 놓고 세탁을 하고, 중요한 거는 탈수할 때 이게 뭐 그 강하게 탈수를 하면 주름이 지고 청바지가 면이잖아요. 강하게 탈수하면 쪼그라들, 쪼그라든단 말이죠. 그럼 청, 그 세탁소에서는 텀블러라는 기계도 있고 또 프레스라는 기계도 있어갖고 청바지를 쭉 이렇게 그 원형 그대로 안에서 밖으로 바람을 불어줘갖고 원형 그대로 보존할 수 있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형태가 유지되는 거고, 집에서 세탁했을 때 줄었을 때는 그 준 게 아니라 쪼그라든 상태로 말, 말려져서 그래요. 그거는 금방 다, 다시 필 수가 있거든요. 아, 집에서 세탁하면 청바지가 줄어요, 이런, 이러신 분들은 청바지 집에서 기계로 세탁하시고 건조하시잖아요. 그냥 널지 마시고 쭉쭉쭉 당기세요. 쭉쭉쭉 청바지를 형태를 유지할 수 있게 쭉쭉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건조하시면 이게 형태가 유지되는 거예요. 청바지가 줄었다는 거는 애가 이미 조금 이 면이니까 이, 이 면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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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조금 줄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건조해서 그래요. 당겨가지고 이 원래 형태를 잡아주는 그것만 하시면 집에서 명품 청바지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분들 뭐 맡기시는 뭐 디스퀘어드나 아니면 뭐 디젤이나 뭐 발망이나 이런 고급 세-, 그 청바지들도 집에서 충분히 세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뒤집어서 기계 세탁하세요. 망에 넣고. 근데 단 세탁 시간 짧게. 아니 손으로 세탁하셔도 되고요. 탈수만 기계로 해도 되고 짧게 하시고, 중요한 건 뭐다? 손으로 잡아 당겨가지고 탈탈 털어갖고 요 이 형태를 유지시킨 다음에 건조를 시켜줘야 된다. 그러면 안 줄어요. 어, 그렇게 하면 청바지도 뭐 저렴한 거는 일반 브랜드는 뭐 오천 원, 육천 원씩 세탁비가 나올 것이고, 명품은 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세탁비가 나올 텐데, 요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요것도 세탁비 절약하는 방법이겠죠. 아, 이거 세탁 사장님들 보시면 나를 욕할라나? <clears throat> 근데 뭐 사실이고, 오늘도 구독자 천 명 달성했다 하니까 뭐 요 정도는 제가 오픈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 요거는 패딩 세탁 관련된 건데요. 겨울철에 패딩 집에서 세탁하시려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방법은 있죠. 뭐 저희, 제가 그 채널에도 올려놨는데 그 인터넷 찾아보면 많아요. 세탁하는 방법 많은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세탁소에 맡기세요. 그게 좋아요. 뭐 저희처럼 고급 전문 세탁소에서는 명품 패딩 같은 경우에는 뭐 칠만 원, 팔만 원, 뭐 구만 원, 십만 원, 많게는 뭐 십오만 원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세탁비 이용이 이렇게 편, 그 보편화되어 있는데, 조금 저렴한 데서는 패딩들 뭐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렇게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동네, 집에 가까운 동네, 그러니까 내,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세탁소 중에도 패딩 세탁을 잘하는 세탁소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꿀팁은 요 세 가지, 세탁비 절약하는 거 세 가지고, 나머지 시간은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길게 촬영하려고 해요. 어, 뭐 어차피 뭐 구독자 천 명 됐으니까 특집으로 해서, 어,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새벽에 무슨, 무슨 짓을 한 거죠? 예? 비몽사몽 해가지고 유튜브 메시지 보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뭐 제가 뭐 군복 입고 뭐 난리 쳤던 것 같은데, 아무튼 얘기를 좀 이어서 해볼게요. 어, 저희, 저는, 어, 팔십일 년생이고, 그리고 예쁜 와이프와 그리고 어이구 엄청 귀여운 딸 둘, 여섯 살, 다섯 살 딸 둘의 아빠고요. 어, 그리고 저는 그 이천 년도부터, 이천일 년도부터 그 육군훈련소라고 하는 그 기초군사훈련 교육하는 기관에서 조교로 병사 생활을 이 년 하고, 그리고 교관으로 부사관 생활, 그러니까 하사 중사까지 해서 총 십 년 정도 군 생활을 했습니다. 군 생활 하는 동안 많이, 엄청 많이 배웠죠. 책도 많이 보고 뭐 이런저런 업무도 많이 배우고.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 세탁소를 조그맣게 운영하셨거든요. 한 다섯 평 정도 되는 세탁소를 운영하셨는데, 아버님 건강도 그렇고 뭐 제가 또 형제가 없어요. 외아들이라서 이제 부모님의 어떻게 보면 가업을 이어받기 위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전역을 결심하고 그때 나와서, 어, 세탁 일을 시작했죠. 처음에는 다섯 평짜리 조그만 데서 시작했어요.
사진을 보시면 진짜 조그만 데서 시작을 해서 제가 가자마자 뭐 썬팅도 바꾸고 안에 뭐 이 내부 좀 공사도 조금 하고, 그다음 최신식 장비 제가 군에서 많이 모아 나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돈 뭐 몇천만 원 이렇게 모아 나왔거든요. 그때 돈으로 한 칠, 팔천만 원 정도 모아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정도 됐나? 네. 그 장비도 좀 사고, 그리고 부모님들한테 조금 이렇게 도움도 좀 드리고 해서 퇴직금 포함해서 탈탈 털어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 세탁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고, 뭐 진짜 인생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해서 한 이 년 만인가요? 원래 월 매출이 부모님이 하셨을 때 뭐 한 삼백, 사백 정도 되셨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한 이 년, 일, 이 년 정도 안에 매출이 한 삼, 사백 퍼센트 늘어났어요. 한 천오백만 원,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 매출이 늘어, 늘었고, 처음에 이 사진은 저희 부모님하고 매출이 너무, 너무 행복해갖고, 여기가 참치집이었는데 일 인당 얼마였어요? 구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여기서 처음으로 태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모님과 좋은 횟집에서 그 맛있는 음식도 먹고, 가게를 지금 보이시는 요, 요 그 매장으로 조금 더 확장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한 오래 했죠. 한 이 년 했나요? 한 일, 이 년 정도 했고, 거기서 뭐 세탁만 한 게 아니라 별의별 거 다 했어요. 뭐 세미나도 하고, 물론, 물론 누추한 장소지만 세미나도 하고, 뭐 출판 기념 행사도 하고, 그리고 뭐 진짜 열심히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장사도 잘 되더라고. 매출도 많이 늘고 삼천만 원, 뭐 사천만 원, 이천오백만 원 매출이 막 쭉쭉쭉 늘더라고요. 그때 제가 세탁 공부만 한 것이 아니라 뭐 책도 많이 보고 간접 경험을 많이 하려고 많이 노력했고, 그때 제가 막 멘토들을 찾아 돌아다녔어요. 뭐 책을 읽다가 좀 귀감이 되면 제일 먼저 찾아뵀던 사람이 총각네 야채가게 이영석 대표님 찾아갔었고, 그리고 상추 씨이오로 유명하신 분 계세요. 류근모 선생님도 찾아뵀었고, 그리고 그 딜로이트라고 하는 안진회계법인 지금 뭐 대표님으로 안 계시고 어디 원장님으로 계신 것 같은데, 그때, 그때 당시는 대표님이셨어요. 김경준 대표님도 찾아뵙고, 요즘에는 제가 자주 연락을 못 드리는데 매년 또 인사도 드리고 그랬거든요. 저는 그때 찾아뵙고 또 거기서 이제 또 소통하고 또 나름대로 또 정신교육도 받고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꿈꿨던 사십 평대 큰 요 사진 속에 있는 요 진짜 크, 사십 평이면 크거든요. 개인 세탁소 치고는 진짜 큰 편이에요.
사십 평 제가 세탁 시작한 지 사 년 만이죠. 사 년 만에 사십 평대로 옮겼고, 그때도 제 꿈은 이천십칠 년 씨이오였어요. 아, 이천십칠 년이 되면 정말 회사다운 회사를 만들어 보자. 내가 대표를 하고 실무자들도 있고 뭐 그런 회사를 만들어 보자 하고 진짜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 그 이천십오 년 정도 됐을 때 우리가 사십 평으로 넘어오면서 그때도 매출이 확 늘었어요. 많이 나올 때는 뭐 한 달에 오천만 원까지도 나오고 오, 육천까지 나왔던 것 같아요. 돈, 음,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많이 있어갖고 그때 제가 부모님한테 물론 그 최고급 승용차는 아니에요. 그래도 되게 좋은 대형 승용차, 현대에서 나온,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되게 좋았어요. 지금까지도 타고 댕-, 댕기시는데 요 차량, 요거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요거 차량 부모님께 선물 드렸었고, 그렇게 꾸준히 뭐 책도 많이 보고 세탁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방송에서 이렇게 좀 관심을 갖더라고요. 그래서 뭐 케이비에스, 뭐 에스비에스, 뭐, 뭐 경인방송, 뭐 기타 여기에서 저희 회사를 뭐 취-, 촬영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많이도 소개도 됐고, 그러다 보니까 또 현대백화점, 백화점 같은 데서 엠디들한테도 연락이 왔어요. 뭐 프로모션을 제안하고 싶다. 프리미엄 패딩을 뭐 하나 구매하면 워시웰 프리미엄 패딩 상품권도 좀 이렇게 한번 협조 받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런 현대백화점에서 이 프로모션도 했었고, 그리고 뭐 운 좋게 동계 평창올림픽 그 협력업체로 또 선정돼서 거기서도 또 저희 업체가, 어, 활동했고 되게 의미 있는 일이죠. 직원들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천십칠 년 정도 돼서 진짜 저희 회사가 진짜 뻥 터지는 일이 발생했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그 안양 공장도 만들어졌고, 네. 그래서 그렇게 큰 공장이 생기고 나니까 또 채널에이에서 방-, 방송하는 서민갑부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또, 또 취재를 오더라고요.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이렇게. 지금은 아주 저희 직원들 지금 임시까지 한 열세 명, 열네 명 정도, 열네 명 정도 되는데요. 진짜 즐-, 즐겁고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뭐 봄에 한번 워크샵도 가고 여름에 워크샵도 가고 겨울에는 안 바쁘면 가고 바쁘면 못 가고 그런데 워크샵도 잘, 잘 다녀요. 그리고 또 이거 자랑이긴 하지만 내년 일월에는 해외 워크샵도 계획되어 있거든요. 저희 직원들 엄청 좋아해요. 지금 여권 만들고 난리 났어요. 보라카이, 네. 사박 육 일로 보라카이로 해외 워크샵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연매출 십억, 진짜 꿈만 같은 일이었는데 지금 저희 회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거든요. 어, 처음에 이 그 작은 세탁소에서 시작해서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팔 년 됐어요. 팔 년. 팔 년 만에, 어, 저희 회사에서 일어난 일인데, 어, 요거를 제가 이룰 수 있었던 네 가지 요소, 요인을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독서. 두 번째, 운동. 세 번째, 믿음. 네 번째, 뭐 관계. 이렇게 되거든요. 요 네 개, 네 가지는 나중에 따로 시간 내서 한번 제가 심도 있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고, 아무튼 제가 오늘 그 이거 뭐야 구독자 천 명, 천 명 돌파해서 기분 좋아갖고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막 군복 입고 아주 쇼를, 생쇼를 다 했는데요. 지금까지 혹시 봐주신 분, 이 뒷 영상까지 보신 분이 있다 그러면 평소에 뭐 저희 회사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저랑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거나 뭐 그러신 분들이겠지만, 앞으로 저희 워시웰이라고 하는 회사가 어, 어디까지 성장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꿈꾸고 있는 건 있는데, 어, 더 성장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할 거고요. 저희 구성원들이 진짜, 어, 뭐 고객분들을 위해서 또는 본인 스스로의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 회사 혹시 뭐 인-, 매스컴에서 보시든 아니면 뭐 직접 방문해서 저와 뭐 막 부딪히시든 그러면 이렇게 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여러분들도 하시는 일, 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백 일 정도 지났는데, 요거 유튜브 제가 개설한 지 백 일 좀 더 지났나요? 백 일 정도 지났는데 지금 천 명 됐어요. 그러면, 어, 일 년 정도 하면 한 삼천 명? 한 삼천 명 정도 되지 않겠어요? 일 년 정도 하면? 삼천 명, 오천 명? 그럼 한, 한 이 년 하면 만 명? 뭐 이렇게. 아무튼 쭉쭉쭉 성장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